오늘의 주인공을 만날 곳은 경남 창원의 한 방송국입니다.
어? 노래교실이 열리나 봐요? 근데 규모가 엄청나네요. 이 정도면 대형 음악회 아닌가요?
그러게요. 일주일에 한 번씩 모이는 어르신들, 흥이란 것이 폭발합니다.
뛰네요. 이거만 틀리다.
그때 빨간 하이힐에 그녀가 도착했습니다.
이분이 오늘의 주인공? 뭔가 예사롭지 않으신데요?
그렇죠. 과연 어떤 분이실까요? 혼혈 가수로 인기 높았던 박일준 씨도 보이고요.
자, 가수 노수현 가수를 모시겠습니다. 박수 주세요.
아, 역시 우리 주인공도 가수였군요.
네, 신인 가수 노수현 씨인데요. 등장부터 자신감 넘치죠?
아직 신인인데 혼자서 저 큰 무대를 압도할 수 있을까요?
올해로 데뷔 3년차 북한에서 온 새내기 트롯 가수를 소개합니다. 노수현! 나긋나긋한 중저음의 소유자 노수현 씨의 노래 좀 들어볼까요?
우리 어머니 푹 빠지셨는데요.
네, 혼자서도 아주 분위기를 확 휘어잡죠?
계속 메들리가 확 좀 집이 났습니다.
아, 그래요?
지금 어머니들이 지금 연골이 들썩들썩한다.
그래요? 이왕 하는 거 신발 벗고 갑시다. 그거 오늘 죽기 살기로 한번 해보는 거죠.
예, 봅시다 이거.
자, 한번 놀아봅시다.
자, 디스코 메들리 음악 주세요.
와, 이거 완전히 무대를 들썩들썩 하는데요. 수현 씨 지금 맨발로 무대 밖으로 나갔어요.
와, 저기 있잖아요. 즉석에서 이렇게 춤추면서 노래했잖아요. 이게 쉽지 않거든요.
그러니까요. 박자 어떻게 저렇게 잘 맞추지?
오.
<laughs> 저 관객분들은 또 뭐죠? <laughs> 보통 분들이 아니신데요?
노래도 또 바뀌었어요, 지금.
아, 수현 씨 특기가 바로 이 메들리라고 합니다.
아, 메들리 좋죠.
끝도 없잖아요, 근데. 길잖아, 너무.
와.
오.
좋다 좋다 좋다. 흥이 났어. 와, 이거 관객들 다 일어났어요. 아, 오늘 이거 어머니들 집 못 갈 것 같은데.
정말.
와,
다들 너무 신나셨잖아요.
그렇죠.
이거 엄청난 콘서트를 방불케 하는데요.
아, 이게 뭐 나훈아, 남진.
선배님들 급이시죠.
부럽지 않아요?
네.
부럽지 않아요?
성진 씨도 저런 무대 서야 될 텐데.
아, 막 제가 막 나가고 싶어 저기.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여러분.
자, 네, 큰 박수 보내주세요. 자, 이거 우리 어머님들이 마음을 정리신 것 같습니다.
다들 노수현 씨 팬이 되셨겠어요.
맞습니다. 노래교실 공연이 끝나고 나면 또 이렇게 찾아와서 인사해주는 분들도 많대요.
아, 그래요? 제가 좀 북한에서 오다 보니까 조금 무대포 정신이 있거든요. <laughs>
신기해, 너무 잘해.
고맙습니다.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너무 잘하시는데.
유튜브 한번 알아보고 가. 네.
나도.
나도. <laughs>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네, 언니들 조심히 가세요.
네. 다음에 또 오세요.
알겠습니다. <laughs> 조심히 가세요.
네.
그렇게 좋으세요?
너무 예뻐요. 노래도 잘하고. 내가 오늘 빠졌어.
이런 노래교실이 신인들에게는 아주 중요한 무대라고 합니다.
주에 한 번씩 열리는 노래교실이지만 매 주마다 가수들이 왔다 가는 거예요. 왔다 가면 어머님들이 거의 잘 기억도 못 하셔요. 정말 탑이 돼 있는 가수 외에는. 그러다 보니까 저희 같은 무명들이 정말 엄청난 노력을 하지 않으면 그냥 아, 왔다 갔구나 <laughs> 이렇게만 되니까 더 많은 이제 최선을 다해야 되는 거죠. 수고하셨습니다.
아, 앞서 무대에 올랐던 박일준 씨와 인사를 나누시네요.
매니저가요.
네, 80년대 빅스타 박일준 씨, 평소 노수현 씨를 잘 챙겨주는 선배래요.
아니, 어쩌다 보니까 제가 지금 이 집 앨범 중에 이제 맛이라는 노래가 있어요. 그 노래를 이제 선배님하고 듀엣으로도 불렀고요.
옛날에 내 생각이 나는 거야. 옛날에 혼혈이다 무슨 뭐 지금은 다문화다 뭐 이러지만 또 특히 차별을 이렇게 두는 것 같은 어떤 그런 느낌. 그래서 그 느낌을 이제 없애기 위해서 이제 같이 노래 내가 듀엣으로 좀 불러주고. 자, 파이팅하고.
무대에서는 백전 노장 같았는데 선배 앞에서는 깍듯한 신인이네요.
네, 수현 씨는 2년 전에 데뷔 앨범을 발매했고요.
얼굴 잡읍시다.
올해 1월에 2집을 냈습니다. 타이틀곡은 얼굴 좀 봅시다. 한번 들으면 자꾸 입에서 맴도는 신나는 곡이죠.
찍어보내요. 가까이 더 가까이 좀 더 가까이.
하나야, 우리가 저거 뭐지? 네 쪽으로 빠졌으면 좋을 것 같아. 여기는 지금 강변북로 쪽으로 빠지는 차들이 지금 있어갖고. 응.
매니저에게 길을 가르쳐주는 수현 씨, 얼마 전까지는 혼자 다녔다고 해요.
이렇게 가면 저한테 거의 한 3년을 제가 좀 많이 다녔죠, 이쪽으로. 그러다 보니까 동생보다는 제가 지리를 조금 더 아는 것 같아요.
그럼 친동생?
네, 친동생이죠. <laughs> 우리 매니저.
아, 그러고 보니까 한 거의 1년 돼간
이젠 1년 돼요. 작년 11월부터 네가 해줬으니까.
아직 <laughs> 성장하지 못해가지고. <laughs> 지금부터
너한테 그래도.
자매간의 가수와 매니저라서 허물도 없고 좋은 점이 많겠어요.
알았어, 미안해. 잘 벌게 이제부터. <laughs>
네, 서로 의지가 많이 된다고 해요. 동생 현아 씨는 하던 일을 관두고 언니를 그림자처럼 따르며 챙기고 있습니다.
여기 걸쳐봐. 괜찮으려나? 괜찮지 않을까? 응, 그렇지.
의상도 둘이 상의해서 고르나 봐요?
아무래도 이렇게 정장 스타일로 가는 게 좋을 것 같아.
응, 응.
드레스보다는 내일 이걸로 하자.
됐어. 그래, 그렇지. 그럼 되겠다. 내일 좀 먹고.
그런데 무슨 약을 드시나요?
네, 사실 수현 씨는 지난해에 루푸스라는 병을 진단받았어요.
정말요?
루푸스 약이요. 그러니까 면역 이제 억제하는 약이요. 이제 내 면역이 이제 나를 보호해야 되는데 거꾸로 이게 나를 공격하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억제시키는 약.
약 먹자마자 동생이 촬영한 자신의 공연 영상을 보며 자체 평가를 해보는 수현 씨.
네가 그래도 카메라를 좀 멀리 달아준 거 유튜버잖아.
무대에서 몸을 사리지 않아서 아픈 줄은 전혀 몰랐네요.
그렇죠. 무대를 향한 열정과 자기 관리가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그때 당시 체력이라든가 컨디션을 내가 가장 잘 알기 때문에 청심환이라도 먹고 올라가서 저렇게 내가 열심히 하려고 노력하는 내 모습이 내가 스스로 때로는 이제 모니터 하면서 보면 내가 내한테 이제 아 대견스러운 거 <laughs> 때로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더 막 이거 하고 싶은데 이제 체력이 딸리니까 더 같이 못 해준 게 조금 아쉽죠.
몸이 무겁고 힘들다가도 무대에만 서면 힘이 난다는 천상 가수 수현 씨. 2011년부터 백두한라 예술단이라는 북한 출신 예술단체에 소속돼서 전국 무대에 섰습니다. 그러다 어릴 때부터 가져왔던 가수의 꿈을 이뤄보고자 2017년 드디어 앨범을 냈죠.
큰 무대만 섰고 축제장만 섰기 때문에 나는 앨범을 들고 나오면 정말 일반 무명들이 신인 가수들이 들고 나오는 것보다 나는 엄청 잘할 거라고 신심을 갖고 딱 들어섰는데 현실에서 과감하게 무너졌거든요.
노래교실, 자그마한 교실 가서도 몇십 명 앉아 계신 어머니들하고도 눈 마주치는 순간에 입이 떡떡 들어붙고 노래 안 되고 긴장되고 목이 쉬고 어려움이 엄청 많았어요. 가수라는 직업도 올라가서 노래 부르는 거고 북한 예술단이라는 것도 올라가서 노래 부르는 건 똑같은 행사 같은데도 그 깊이 들어가서는 완전 다른 세계라는 거예요.
엄마, 형광연두색 갖고 왔어.
그런 수현 씨에게 힘이 돼주는 요 귀여운 꼬마 숙녀.
그럼 엄마 직업은 뭐예요?
가수.
그렇구나.
엄마의 끼를 똑 닮았다는 수현 씨 딸입니다. 무대 위에 엄마 모습을 그려보는 것 같은데요.
여기를 이렇게 풍성하게.
아, 거기를 풍성하게 하는 거예요? 아.
됐다.
너무 이쁘다. 와.
예쁘게도 그려졌네요. 가수 엄마가 자랑스러운가 본데?
노래할 때는 왠지 엄마 행복해 보여요.
왜 엄마가 행복해 보였을까?
엄마가 웃었거든요.
응?
엄마가 웃었거든요.
6살짜리 딸이 내가 하고 있는 이런 모습들을 지켜보고 있구나 싶은 게 있죠.
와, 춤도 잘 추네.
우리 엄마 딸이에요.
네, 수현 씨 노래 가사처럼 그 엄마의 그 딸이죠.
가수 엄마를 자랑스러워하는 딸의 자랑스러운 그림? 이거 홍보용으로 써도 되겠는데요?